뿌아 체키체키 뿌아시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이재명이 결국 뺑기를 쳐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사 일 검찰 조사를 앞두고 단식 쇼를 시작한 이재명이는 이게 씨발 단식 투쟁인지 아니면 에? 간식 투쟁인지, 세상에 단식한다고 해놓고 불투명한 텀블러에다가 에? 몰래 뭐를 처마시는 건지, 에? 곰탕을 먹는 건지 아니면 에? 단백질 보충제를 먹는 건지, 조미료에 고춧가루에 에? 초콜릿인지 카라멜인지 뭔가 존만한 걸 갖다가 몰래 처먹다가 에? 뽀록이 나는가 하면 출퇴근 단식에 아주 그냥 온 난리를 치다가 결국 검찰 조사가 다가오니까 사 일 오전에 두 시간만 조사받고 나머지는 십일 일, 십오 일 사이에 다시 조사받겠다며 아주 그냥 뺑기를 쳐버린 것인데요. 아니 검찰 조사가 무슨 씨발 에? 파트타임 알바도 아니고 지 마음대로 아주 그냥 에? 격일제로다가 아주 난리를 쳐버리니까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결국 이재명은 단식한다고 예? 뭉개고 뭉개다가 사 일 검찰 조사를 세상에 그냥 제껴버린 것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아니 이러려고 씨발 지금 대도 안 한 단식한다고 개 난리를 친 건지, 하여간 빠져나가는 방법도 진짜 가지가지죠. 가지가지. 예? 아니 언제는 성실히 조사 받겠다더니 예? 이렇게 조사 뭉개고 지금 뺑기 치려고 단식한다고 온 난리를 쳤던 것 같은데 하여간 잔머리는 진짜 오지는 것 같아. 예? 앞으로 이런 식으로 검찰 조사 있을 때마다 씨발 단식한다고 예? 몰래 뭐 처먹으면서 시간 끌고 오지게 버틴 길 그런 생각인 것 같은데 진짜 이러다가 씨발 한 일 년 단식한다고 예? 온 동네 방네 난리 치는 건 아닌지 솔직히 너무 봐주는 것 같아. 예? 아니 당장 구속 수사 안 하고 도대체 뭐하고 앉아 있는 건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